이중, 삼중의 작용으로 근본적으로 혈압이 조절이 되는 거예요. 예, 이 논문에서 나오는 아, 내용을 요약해서 말씀을 드린 겁니다. 또 요즘에 건선, 아토피 이런 걸로 고생하는 사람들 참 많죠. 굉장히 많아요. 자가 면역 질환인데 햇볕을 통해서 비타민 D를 만들어주면은 이게 치료가 가능하다라고 여기 Frontiers in Medicine 이 저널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발표가 되었는데, 건선 환자들 약 발라봤자 면역력이 분별력을 잃어버리고 피부를 공격해서 생기는 것이 바로 건선이기 때문에 그거 바르든지 먹어봤자 결국 면역세포 죽이는 약이라서 계속 주지도 못하고 심각한 부작용들이 있고 절대로 뿌리가 뽑히지 않아요. 그런데 여기 보니까 어, 건선 환자들을 사해, 저 유럽의 북유럽에 있는 사람들이 이쪽 사해 적도 비슷한 쪽으로 내려오니까 일조량이 많죠. 진흙, 머드팩 하면서 그냥 하루 종일 그냥 벌거벗고 노는 게 그 여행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첫날과 그 여행 끝나고 나서 조사를 해보니까 건선이 얼마나 심한지 이제 조사하는 설문지가 있어요. 그것을 건선 중증도라고 그러는데 그냥 햇빛 보고 놀았을 뿐인데 팔십팔 퍼센트가 건선이 감소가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논문에서도 비용 정말 들이지 않고 최고의 건선 치료제 햇볕이다, 이렇게 결론을 내립니다. 또 비슷한 질병 아토피, 요즘 뭐 굉장히 많죠, 아토피가. 이것도 비타민 D가 최고의 치료제라고 연구 결과들이 나옵니다. 여기